홍당무예요. <laughs> 오늘은 음, Subway Trip이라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음, 아, 또 렉이 걸리네요. 준비 시작! 역시 앞으로 일단 지내주고, 아! 역시 이건 한번 레벨로 한 거의 한 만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만 도전. 근데 이런 걸 하는 게 이렇게 쉬운 일이 아니야. 하나하나를 신중하게 다 터치터치 해야 된다고. 점프! 점프! 아요! 이렇게 무작정 올라가서 되는 게 아니야. 이렇게 옆으로 기차를 이렇게 몸을 옮겨야 된다고. 점프! 그래서 얘 또 이렇게 이렇게. 이, 오케이, 세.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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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홍당무는 대단해. 아! 아, 육, 아, 사백만 더 가면 되는데. 한 번 더 다시 도전! 이런 건, 이거는 이제 뭘 해야 되지? 이렇게 점프. 뛸 수 있고, 이거는, 자, 보여드리면 이렇게. 뽕, 뽕. 아까 봤는 거죠. 안 보시는 분도 있겠는데, 저거는 뭐라 해야 되지? 그래. 하늘을 잠깐 동안 날 수 있는 그런, 거입니다.
오빠야, 그 삼십 분 다 돼간다.
아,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지? 시간 가는 줄.
아니, 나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 난 이 노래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응?
그거 옷 입고 밖에 나가서 다리를 좀 타고 놀아.
알았어. 아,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 이게.
그러는 거야.
홍당무는 최고야. 이런 것도 참.
에이, 고양이 만나지 마.
아, 진짜. 동, 동영상 찍고 있다고 몇 번.
머리. 맹맹맹, 맹맹맹.
아, 진짜. 이런 게 쉬운 일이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를 열심히 뛰려고. 아, 너무 아깝네. 자, 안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홍당무의 홍당무가 홍당무는 한 번 도전하면 끝까지 하겠습니다.
아니야, 우리 나오면
그치? 반가워요? 어, 잘가. 역시 홍당무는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런, 근데 이런 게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를 잘 구성 있게 잘 뛰어야 됩니다. 이게 아무렇게나 그냥 이렇게 옆으로 왔다 갔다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한 신중한 거를 하나하나 다 해야 된다고. 네. 역시 이건 대단해. 와, 빠세, 빠세, 빠세. 아. 근데 이런 게 이렇게 방심하다 보면 이렇게 많이 다친다고. 방심을 하면 절대 안 돼. 한번 옆으로 점프. 근데 어떨 때 운 더럽게 없으면 저런데 저 뭐 기차나 이런 데 박아가지고 죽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신중하게 골라봐야 돼. 밑에를.
동민이도 갔어?
어. 동민이가 반가워요.
아, 반가워요?
어. 재영이는 그냥 동민이 가니까 그냥 가는 거고.
음, 빨리 그만해.
아, 아니지. 동영상 찍고 있잖아. 네. 저기 우리 어머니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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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역시. 오, 아싸아싸 했네.
역시 일단 여기서 이렇게 아까 말했듯이 여기서 이렇게 날 수 있는데 운 더럽게 없으면 들이박아요. 이렇게 이렇게 구청 구청 구청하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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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근데 너무 더럽게 없게. 오만 도달! 미션 성공! 왜냐면 성공했으니까. 이번에 한번 이만! 이만 어려울 것 같네. 한번 말했으니까 끝까지 해내자고. 근데 이 만도 어려운데 이만을 과연 갈 수 있을까? 뭐 이건 해봐야지. 홍당무답게 아주 좁은 길로 들어가야 되네. 점프! 일단 골드 있는 저 둘이 똑같을 때는 어려운 길을 택합니다. 점프! 쇼와! 빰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빠밤 빰 빠밤 빰 빠밤 와와와와와와와 후. 후. 이제 만 넘었습니다. 만천, 만이천.
역시 이렇게 이런 걸 이렇게 기차를 탈 때 하나하나 신중하게 옆으로 잘 뛰어야 된다고. 이만 성공! 오. 아니, 아닌데. 자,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날까지 슬픈 일 없는 그날까지 홍당무.